경남일보 김동민 연재소설 진주성 비차 49회 4장 1 검은 대나무 거리에서. 넌 누구냐? 누구기에 오죽을 함부로 헤치고 다니는 것이더냐? 가마 앞에 무릎을 꿇린 사내가 고개를 똑바로 치켜들고 고했다. 저는 가마못 안 동래에 사는 강조훈이라고 하옵니다. 사내는 조금도 겁을 집어먹거나 굽히는 모습이 아니었다. 도리어 아주 당당해 보였다. 군사들이 나서려는 것을 가로막으며 이번에는 김재관 목사가 물었다. 그래, 저기서 혼자 뭘 하고 있었는고? 조훈이 주저하는 빛 없이 곧바로 대답했다. 대나무가 필요해서 좀 베어 가려고 하던 참이었습니다. 듣고 있던 호위 군사들이 하나같이 무섭게 을러대었다. 무어라? 저런 죽일 놈이 있나? 못된 짓을 하려다 들킨 주제에 반성하기는커녕 되레 큰소리라니. 목사 영감, 당장 끌고다가 물고를 내야 하옵니다. 어디서 귀한 오죽을 함부로. 검은 대나무들도 겁을 집어먹고 사색이 된 얼굴들같이 보였다. 대잎도 몇 개 떨어졌다. 어허, 그만들 있지 못할까. 하지만 이번에도 김재관 목사는 그들을 제지하며 조훈에게 다시 물었다. 대나무가 필요해서라고 했겠다. 김재관 목사의 눈은 온통 상처투성이인 조훈의 숨과 얼굴의 할퀸 자국을 번갈아 보고 있었다. 뭔가 오랫동안 날카롭거나 질긴 것에 의해 입은 흔적임에 틀림없었다. 조훈의 대답은 짧은 예였다. 구차한 변명 따위는 늘어놓지 않으려는 면이 엿보였다. 눈빛이 흔들림이 없었다. 그 눈을 내려다보며 김재관 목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물었다. 무엇에 쓰려고 하는고? 조훈이 얼른 고하지 않자 얼굴이 벌게진 수행 군사들이 또 나섰다. 저런 건방진 놈이 있나. 감히 누가 하문하시는데 입을 다물고 있다니. 목사 영감, 더 말씀하실 필요가 없사옵니다. 하명만 하십시오. 당장. 가만들 있으래도. 김재관 목사의 고집도 여간 센 게 아니었다. 시민의 아버지 김춘갑의 형제다웠다. 그는 여전히 흐트러지지 않은 자세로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천천히 말했다. 내가 물었다. 대나무를 베어다가 무엇에 쓰려고 하느냐고 말이다. 그의 말끝에는 충청도 억양이 짙게 배어 있었다. 그쪽 지방 사람 말답게 말의 속도도 좀 느린 편이었다. 그렇지만 대나무나 잣나무 같은 꼿꼿함이 서린 음성이었다. 조훈은 목사를 호위하고 있는 자들을 둘러보며 머뭇거렸다. 왜, 말하기 곤란한 점이라도 있느냐? 김재관 목사 얼굴에 의욕과 함께 약간의 긴장감이 살아났다. 왠지 모르게 어떤 큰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사내 같다는 직감에서였다. 검은 대밭이 홀연 수렁거리는 소리를 내었다. 꼭 사람에게 무슨 말인가를 하는 것 같았다. 사실대로 고하지 않으면 크게 경을 쳐야 할 수도 있을 터인즉 그래도 좋단 말이지. 역시 예사로운 목민관이 아니었다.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노하는 빛을 전혀 드러내지 않았다. 그는 한동안 조훈의 얼굴을 살핀 후 잠깐 혼자 생각에 잠기는 눈치더니 주위 수행원들에게 말했다.